여보세요?
아, 오랜만이다.
아, 그래. 차 뽑았네?
아, 나 이거 많이 뽑았지. 내가 54대 뽑았거든?
나 이거 파츠 65 6578.
그밖에 안 돼?
레전드 6578 마라톤.
나 지금 8879.
<laughs> 지랄하네.
일단 구라 같은데?
속고만 살았나, 이 새끼가.
나 27대 뽑고 나 어제 10만원 질렀어.
나 14만 7천원 질러서 54, 54대.
응, 안 믿어?
와, 씨.
뭘 안 믿어, 이 새끼 진짜인데.
응, 안 믿어? 응, 진짜 안 믿어?
서로 숨 쉬는 것도 안 믿는 우리 사이요?
아, 잠깐 일단 아, 근데 이거 일반이 다 고만고만 하니까.
아, 그게 그거 같이 보이네? 어.
그지?
나
까시!
아, 아닌데?
일단 다운이거든?
완주만 해, 완주만.
동선아, 니 내 앞에 있으면서 무슨 완주만 하래.
<laughs>
이 판 던지자 우영 우리 솔직히.
나 지금 똥 싸는 중. 모바일로 방송 보는 중.
아, 근데 이 판 던져도 돼. 던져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어차피 우리 0연승이야.
저봐, 1등하면 이긴다.
아, 잠깐만, 6등에도 이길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6등 떨어졌거든?
아니지, 아니지. 3대3이면 1등한 팀 이기지. 2, 3, 4 아니면은.
그 2, 2, 4, 2, 4, 5에도 이기지. 그 6등이 리타하면, 6등이 리타하면.
아니지. 2, 4, 5 지지. 아, 리타면, 아, 리타 아니야. 내 바로 뒤에 있다.
1등 하겠다, 1등 하겠다.
아이, 씨!
아!
야, 죽였다, 죽였다.
야, 내가 쓸게, 내가 쓸게.
야,
저기 있다. 안 죽었다.
죽였다. 아, 야발.
아, 까비.
야, 저 새끼 신고해. 아.
<laughs>
잠깐만. 그 규정 추가됐어요. 일반 카트에 레어 파츠 5월. 그 다음 레어 카트 선택 가능하다는데요? 레어 카트도 된대요. 레어 카트도.
그래, 그냥 레어 카트로 해.
여보세요? 중선이 형? 형 뭐해? 형 무슨 일 있어?
이거 케라우노스 저거 괜찮은데.
저 키라우노스 좋지.
쌤박 저거 논란 있는 카트바디 아닌가?
이 감속 돌아왔나?
이 새끼 유튜브 각 잡네 또. 감독 왔나 이러면서.
아, 이거 감속 돌아왔나, 이거? 야, 일단 고정.
나 2등 고정.
오케이. 소리 노딜킬라고 캐릭터 저거 낀 거야?
<laughs> 이거 감속 안 돌아온 것 같은데?
안 될 듯.
너 병마형 보고 날아갈 것 같은데?
아이, 버티지.
나이스. 땀 죽였다. 오케이, 그냥 가보고.
오, 오케이. 오, <laughs>
시대가 어느 때인데 거기 떨어져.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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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나이스.
오케이. <laughs>
와, 씨반반.
좋아.
고정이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낯이 좋다.
형, 나 유지 못해요?
오케이, 오케이. 마음껏 파. 어차피 너 라인으로 안 잡혀.
맥기가. 뒤져버려! 나,
나이스.
오케이.
이게 바로 팀워크.
이게 팀워크지.
그지? 이게 팀워크지.
좋았다.
내가 사실 노린 거지, 이거.
나이스. 여기 고이사.
유지했어, 유지했어. 아, 잠깐, 우리 팀 한 명 갔는데?
1등 해볼게. 아,
이어져 떨어졌어.
일단 어떻게 해요?
못 잡겠지?
어떻게 해요, 이거? 일단 그냥 1등이요?
1등만, 1등만.
네, 일단 할게요, 그냥.
어, 1등만. 야, 하나 죽였다, 근데 빨리 와봐.
나이스.
나이스.
뭐야? <laughs> 나 돌아가느라 느렸지.
<laughs>
나이스.
아.
아, 보통 한계가 있구만. 아니, 미친, 야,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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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 저거, 야, 멸종시켜.
뭐 안 돼요? 안 되지.
<laughs>
뭐야?
어, 뭐야. 아이, 씨발, 저거 핑, 뭐 뒤로 막 날리는데, 뭘?
<laughs> 뒤로 날리면은 저거 좀 궁극의 기술인데? 아, 졌다.
<laughs> 상현아, 2, 3, 야, 2, 3, 5 치면 안 돼, 2, 3, 5, 7.
어? 되는 것 같은데? 되는 것 같아.
2357.
그게 아니라 6등이 안 보이거든? 들어가 봐.
오케이.
설마, 진짜로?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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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나이스, 뭐야, 진짜로?
오호라!
어?
나이스.
살렸다. 어, 잠깐만, 살리고 죽였다. 아, 이거 아무리 봐도 이거 내 캐릭터가 이게 좀 안 좋은 징조인가 봐.
어?
어. <laughs>
<laughs> 뭐야?
아, 잠깐만. 아!
<laughs>
이거 지면 중선이 형 탓.
야, 한 명 죽였다.
이거 진짜.
잡아볼게, 잡아볼게.
1등만 어려운 거 아니잖아. 4등, 4등. <laughs>
어, 이겼다.
아, 졌다, 씨발.
아,
아.
아, 까비. 미션 수정.
까비.
야, 미션 수정. 5연승으로.
5연승, 5연승. 오케이, 오케이. 공선이가 저 공룡 대가리 껴서 그래, 저거.
하르노? 어?
<laughs> 공룡 졸라 귀엽네.
<laughs> 씨, 웃는 거 봐.
<laughs>
웃는 거 되게 쾌활하네.
공선아 걔 떨어뜨리겠는데?
<laughs> 어, 떨어뜨릴게.
<laughs>
오케이, 떨어졌다.
어, 나이스. 아, 씨발. 아, 이거 공룡인데?
아니.
<laughs>
나이스.
됐어, 됐어. 1, 2, 1, 2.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2연승이다, 이제.
왔다.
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나이스, 나이스.
여기 사는 거.
와. 됐다, 됐다.
오케이.
나 개놀랬네.
아.
자, 이제 한 판 남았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이기면 끝납니다, 형님들.
아, 카르노가 좋네.
그러니까 이 좋다니까.
캐릭터 빨이네.
다른 여자친구도 괜찮은데?
밑대기 있는 거 좀 떼라, 그거.
어, 얘도 점프 뛰는데?
아, 그거밖에 못 뛰어.
에이, 고작 저기?
카르노 봐봐. 위에 완벽한 승리 글자까지 띄어.
<laughs> 기다려, 기다려. 나도 카르노로 간다.
노이글 한다고? 필승맵 아니야 이거?
중선이 형만 밀면 끝나겠다, 게임.
오케이, 뒤에 죽였고.
갈게, 스탑 안 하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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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등수 좋아요, 어차피. 중선이 형 어차피 확정 아니에요, 3등?
아니야, 아니야, 아직 확정 아니야. 되도록이면 1등 해야 돼.
오, 잘 따라오는데, 쟤?
와! 야, 2, 3, 4 했는데. 아, 순부 안 나갔어.
아, 핑! 아, 나 핑 맞았네. 아. 아, 씨.
와, 아, 순부만 나갔으면은.
아, 나 순간 부스 나면, 아. 아, 이 턴에서 유령 날라오네. 아.
줬어?
아, 까비. 다시 가보자.
경준이 뭐야, 저거.
잠깐,
아, 몸싸움 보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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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이중선 아까 4등이었어.
왜?
근데 갑자기 저렇게 리타거리까지 됐다고?
아, 유령 날랐어, 유령. 아, 나중에
미션 아니지?
아, 아니지?
리플 봐봐, 나중에. 아, 개오라네, 이거?
아, 상인이 화장실 갔지?
크크크크 헬틱은 밈시오 송.
어어.
수 없는 일이었다.
왜 리플을 지금 보라고요? 무슨 소리세요?
아, 이따 끝나고 봐. 뭘, 아, 시간도 없는데. 너 그 형을 그렇게 못 믿어?
믿죠. 예.
아, 이제 빈정상할라 하네, 또.
중선이 저런 말 하니까 오히려 거짓말 같은데 저거.
파이팅 하자.
오케이.
응, 나이스! 야, 중간에 밀면 되겠다.
응.
오케이.
상인 니가 가라고.
훌륭!
<laughs>
아니 중선아, 이 새끼가
아니, 이거는 고의가 아니에요, 새끼야.
거의 아닌 것 같더라. 어.
그래.
야, 씨발, 자, 형 1등 해야 돼, 1등 해야 돼, 무조건 해야 돼.
좆됐다.
오케이, 오케이.
1등하면 이겨, 1등하면 이겨.
1등하고 상인이 4등 해야 돼.
아, 기다려, 나 이거 4등 할 수 있거든요?
어.
아, 아니면은 내가 여기 미드를 쳐볼까? 해볼게. 될 것 같아요.
나이스.
하나 보냈어.
나이스. 아, 됐다, 됐다. 이겼다.
보냈어!
나이스.
오케이!
혹시 몰라서, 형. 혹시 몰라서. 오, 뭐야!
오케이.
뭐야, 보냈는데?
오케이!
아,
나이스! 좋아요.
자.
야.
야, 원투다. 상인이 리턴해야 돼.
아, 이제 우리 4연승입니다, 여러분들. 중선이 형?
아.
어?
다시 왔다.
안 돼요, 형, 이번에는.
아유, 뭔 소리야. 아까 전에 핑 맞았다니까.
우와, 나 잠깐만, 나 저 사람들 다 그랑프리에서 봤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 다 잘하는데? 그랑프리에서 봤는데도?
위기다, 위기. 와, 씨.
진짜 다 잘하는 사람들. 원래 칭찬 공격이 좀 세. 칭찬 공격.
나 부담을 줘야 돼. 저 사람들, 와, 리그 나가도 거의 결승급 멤버 아닌가?
지금 이제. <laughs> 맞지? 맞지.
와, 진짜 주행 기대된다. 얼마나 빠르게 갈지. 라인 하나하나 빈틈 없겠지, 아마?
57초 보여주나?
와, 깝이다.
또 4연승이야?
와. 어?
야, 룰 왜, 야, 룰 3연속으로 바뀌었는데?
<laughs> 진짜?
<laughs> 4연속.
룰이 3연승으로 바뀌었다고요?
와.
그냥 기다려.
4연승 하죠? 자존심 상하네.
그냥.
4연승 하죠?
<laughs>
경준 저 사람 진짜 빡선 거 같지 않아?
어!
저거, 씨발, 누구, 아니, 누구 몇 방 봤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야, 상대 2명 다운.
누가 방금 월담한 거 같은데?
<laughs>
보냈다, 살짝. 아, 안 밀렸어.
<laughs>
가능, 가능.
아, 나이스.
아, 이제 좀 끝이 보이는구만.
나이스!
나이스! 이거 건. 아, 우리 4연승까지 하기로 했지? 양심적으로. 그러면 4연승 찍으면 양심적으로 5연승 한다고 해놓고 5연승 못하면 4연승에서 끝내고 이렇게 어때?
아, 진짜 좋다, 그거.
좋네, 좋아.
나쁘지 않잖아. 우리의 그 가오도 챙길 수 있고, 어?
좋다, 좋다. <laughs>
오, 잠깐만, 형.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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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형, 사랑해.
2, 3, 4도 될 듯?
오케이. 아, 근데 중선 형이 안 잡힐 듯.
아이, 1등 고정.
야, 역시. 아, 어태커가 저런 말 하니까 이게 참 신뢰가 가는데 미션 안 받았지?
<laughs>
아, 야, 1등 뺏겨도 돼.
야, 잠깐만.
아, 오케이, 나이스.
한 명 막자네.
나이스. 아니지, 우리 5연승까지 하기로 했잖아, 형들.
아, 갔다, 갔다.
5연승이잖아.
아,
와.
나이스.
나이스.
야, 진짜, 나이스. 아니, 솔직히 이러면 우리 깔끔하게 받아가는 거잖아. 인정?
그죠?
미션주가 이제 또 4연승으로 해주겠다 했지만 우리는 또 남자답게 5연승 한다 이렇게 당당히 말하고 받아가는 거잖아.
그죠? 그니까.
아까 나 그 뭐사 노르테 익스프레스 문가로 간다.
나 보러 갈게. 기다려봐.